어, 뭐야. 앞에 바위.
와우.
킬.
없, 없는 것 같아요.
어, 밑에.
기절.
팔십. 오. 오케이, 한 마리 기절. 한 마리 더.
야, 컷.
와,
나이스.
나이스!
예!
나이스!
저 뺐나? 저 짤바로 뺐다.
네.
도망갔어요?
나 쟤 잡을 거라.
<laughs> 옵저버 하다가 친구 죽을까 바로 빼네.
<laughs> 뭐야.
나이스?
<laughs>
이 친구 총 없었어. <laughs>
나는 한 놈만 뺀다. <laughs>
어, 달달.
또 빠지네.
에!
어?
깜짝 놀랐네.
아.
킬.
나이스?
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뭐야?
어?
뭐야?
어디야?
아고, 민영이 쪽, 민영이 쪽.
아, 진짜 장난해?
오른쪽 아래 하나. 왼쪽, 왼쪽. 정면 아래. 형님 바로 아래.
오, 나 마우스.
나이스.
와이! 언덕 치킨!
나이스. <laughs>
쓰면 바로 돌아올까?
뗏목에 두 마리.
들어오는 거 세 명.
여기 세 명.
뗏목에 세 마리. 뗏목에 세 마리.
여기 셋, 뜬목색?
뗏목에 세 마리, 여기도 세.
<coughs> 뗏목에 세 마리면 뭐야?
다른 팀이죠? 삼 쿼드?
그렇죠? 다, 삼 컷.
삼 번 핑 하나 내렸어요.
네. 저랑 사 번 핑 쪽에도 내렸어요.
한 명은 나갔거든요?
와! 에임!
가, 살? 가면 살?
못 살, 못 살. 저기 바로 죽어.
내가 이쪽으로 올라갈게. 갈게요.
어, 나 하킬 안 하니, 너? 어, 트럭 뒤에 숨었다. 숨었어요, 숨었어요. 트럭 뒤.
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
넌 뭐냐?
아, 안 돼.
왜 이게 하킬 안 하구나. 어, 집에 한 명 또 있다.
어, 뭐야, 이거 한 팀이 도왔어.
어?
세 마리다.
이게 뗏목 애들 붙었어요.
세 마리다.
네.
어!
어? 아, 나 녹아 빠여가지고. 나오면 안 돼요, 창문. 째는 중. 녹아 빨아, 녹아.
어,
아씨!
안 돼.
아.
까비.
응, 얘네들, 딴 데 내린 애들이 한 팀 더 붙었어.
아니야. 하킬 찍었어, 괜찮아.
아, 확인.
아, 나 왜 이렇게 많냐?
여기 있어요. 사 번 핑에.
아, 오케이, 하긴.
나무 뒤에 하나 기절이에요.
네.
아, 앞에 나무하고 뒤에 나무 하나 더 있고요. 살리러 간다, 살리러 간다.
아, 내 개필!
아, 오른쪽. 한 번 더 있네. 오, good.
Nice.
살려주세요.
끝난 거예요. 오케이. 살릴게요.
네.
Nice, 이 kill 달달하고.
Good. 옆으로 도는 사이에 다 잡아버렸잖아. <laughs> 열심히 돌고 있었는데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헤엄칠라나? 어, 물에 빠진다.
누구?
라이온킹 물에 빠졌어요.
오케이.
이, 빠졌어요. 뭐야, 붙었나?
네.
아, 앞에 하나! 돌 뒤에.
아, 확인.
오,
나이스. 그 물에 빠진 거 이제 슬슬 보일 거예요?
네.
나와봐. 아, 보인다. 나왔다, 나왔다. 나왔어요.
Kill?
나이스.
Good.
우진 너무 잘하는데?
Nice!
저 하나하나 다.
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하나 사?
어,
수리기 소리.
차!
앞차 소리.
수륙이 차! 앞에!
저거
와요?
수리기한테 어그로 끌리면 안 돼요. 온다, 온다.
터뜨려라.
뭐야?
끝, 끝.
뭐야?
다 잡았고, 길 건넜어요, 건너편. 둘 건너요.
오케이.
아, 확인.
건넜다고?
쟤 만난다, 쟤 만난다, 쟤네 만난다. 괜찮, 괜찮.
여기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.
쟤네 내려와야 될 건데. 앞에!
네, 지나가도. 어디, 어디. 흩어지는데?
기절!
천천히 하면 돼요, 천천히. 급할 거 없어요, 저희는. 나는 좀 급하긴 하겠다, 비장이.
<laughs>
<coughs>
아!
어?
아.
어, 빨리.
이거 안 보이는 데서 쐈다. 아씨.
컷, 컷!
나이스. 위에 한 명 더 있어요. 돌 위에. Last one. 일단, 어, 저기 살리려고 한.
살릴게요.
아, 저쪽도 살려야 돼요. 곧. 오케이, 오케이.
어?
오, 가, 가솔라펜. <laughs>
바로 들어갈게요, 안으로.
라라라라.
킬!
나이스!
치킨이다! 와!
와, 개 잘한다, 진짜.
와, 구 킬, 구 킬!
나 오 킬.
와, 구 kill 대박. 저도 오 kill.
와.
<laughs>
와, 빵킬.
와, 우리 몇 치킨이야?
와, 야.
삼 치킨이야?
네, 삼치킨.
삼 치킨, 삼 치킨.
와, 오늘 무슨 날입니까?
와.
와, 신기록 세웠다, 구 킬.
와, good good.
와.
아, 쟤네들이 자리 더 좋아하는데 우리가 이겼다.
음.
어, 쟤네들 자리 더 좋았다.
<laughs>
음.
아니, 돌 밑에서 한 명은 혼자 쬐고 있더라고요, 우리 팀.
응.
제가 그래서 뚝배기 깨버림.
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
나이스.
주무실 때
아! 아, 깜짝이야!
무서워!
어! 어우, 깜짝이야!
와, 뭐야?
아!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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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살려줘!
아!
어우, 깜짝이야!
진짜 깜짝 놀랐다, 이거.
아.
<laughs>
와, 뭐, 갑자기 쓰러지시길래 뭐고 했네.
얘네가 완전히
아, 미호님 쏠까봐 약간 에임 튀어가지고.
얘네 완전히 우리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.
매복하고.
와, 왼쪽에도 있었네.
와, 개피, 개피, 개피! 어디?
어, 팀 킬했어. <laughs>
어?
저기요, 저기.
나이스.
저기 팀 킬했어. <laughs>
<laughs> 그래서
엠포를 쏠걸.
아, 내가 한 거 아니죠?
미호님이 치킨 먹여줄 거임.
네. 저 친구가 자기 아군을
봤어요, 쟤도.
나이스.
나이스. 살리러 간다. 나이스 복 들어갔고요. 뒤에서 쏜다. 정면.
아이고,
아,
오신 김에 팔로우 한번 눌러주세요.
킬 뺏어 먹으려 하네? 오른쪽에도 있어요. 어.
나이스.
저기 어디
앞에, 앞에! 나무.
흰나무.
정면 정면. 오,
나이스.
아이,
나이스.
제 원바퀴 어차피.
어,
과연 평까지.
아,
와!
와,
까비 까비.
아!
와, 개까비.
진짜 아깝다 이거는.
와, 진짜
아!
<coughs> 아,
여기까지요.
까비, 까비.
전 여기까지네요.
음, 잘 가요.
음,
내일, 내일 또 하시면 같이 해요.
나 내일 저녁에
허허허.
음.
할 수 있어.
아, 저도 저녁에 합니다.
아, 짜증나. <laughs>
까비.
아깝다, 아까워.
나 흑길리님 때문에 열심히
진짜 잘하셨는데.
아,
했는데.
<laughs>
아.
네.
수고하셨어요.
진짜 잘하셨어요, 그래도.
맞아.
네.
오천사백오십오 점이네.
진짜 잘하셨는데 아깝다, 이거.
음, 음, 수고하세요.